저 멀리 브루클린 브릿지가 보여요. 지금 저 앞에 보이는 저 아치 두 개 있는, 가운데 아치 두 개 뚫려 있는 bridge 있죠? 저게 바로 브루클린 브릿지예요. 뒤에 맨하탄 전경이 보이고요. 옆에 버라이존, 예, 버라이존, 예, 그 통신회사죠. 그게 브루클린 브릿지 옆에 보이고요. 예, 오른쪽 도로는 차가 다니는 도로. 지금 제가 가고 있는 도로는 인도. 예, 걸어서 bridge를 건널 수 있는 거죠. 아, 사람들 엄청 많네요. 요 앞에 걸어가는 커플이 저한테 길을 가르쳐 줬어요. 여기 찾기가 되게 힘들어요. 인도로 걸어갈 수 있는 브루클린 브릿지 entry 찾기가 되게 힘들어요. 아, 되게 고풍스럽고, 되게 멋있고, 모르겠어요. 유명하다고 들어서 선입견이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그러니까 최대한 그 선입견을 제외하고 그냥 봤을 때도 되게 예뻐요. 그 antique의 조화, antique과 모던의 조화? 그런 게 느껴져요. 뒤에는 최신식의 현대식 건물이 있고, 이 한 가운데에 이렇게 옛날에 세워진 다리가 조화롭게 있다는 게 되게 아름다워요. 예. 벌써 사진 찍네요. 여기서부터 사진, 저도 사진을 좀 찍어 봐야겠어요, 여기서. 안녕하세요, 제이예요. 지금 여기 브루클린 브릿지 위에 나와 있는데, 와, 날씨 너무 좋고, 예, 지금 사람들도 많고, 날씨가 좋으니까 역시 관광 나온 사람들이 많아요. 예, 뭐 프랑스인도 있고 중국인도 있고 뭐 여기 현지 사람들도 있고요. 예, 너무 좋네요. 아, 다시 전경을 보여드릴게요. 이쪽 카메라 화질이 훨씬 좋으니까. This is Brooklyn Bridge. 저기 보이는 다리는 맨하튼 다리예요. 맨하튼. 같이 있어요. 같은 direction에.
날이 너무 더워서 제가 웃도리를 벗었어요. 지금 너무 더워서. 저기 높은 빌딩 요거는 모르겠어요. 뭔지 물어봐야죠 나중에. 드디어 여기 나무 데크가 시작이 돼요. Wooden floor가 시작이 돼요. 여기서부터가 진짜 스타트인 거예요. 여기가 진짜 스타트예요. 진짜 옛날 bridge. 여기서 또 한번 장면 전환을 한번 제가 할게요. 브루클린 bridge. 지금 여기 입구고, 이제 입구에서 조금 걸어 들어와서 이제 여기 정중앙으로 가고 있어요. 성조기가 맨 위에 있고 관광객들. 예, 브루클린 bridge 중앙을 건너와서 이제 반대편으로 건너가고 있어요. 엠파이어 스테이트가 보이는 들어인 여기 쭉 마천루들 보이고, 안녕하세요. 여긴 덤보예요. 덤보가 뭐냐면은 지역 이름인데 이 건물과 건물 사이로 브루클린 다리가 이렇게 보여요. 옛날에 무한도전 멤버들이 여기에 와서 찍었다고 하고, 그리고 사실 여기 브루클린 브릿지에 무한도전의 예를 들기는 싫으네요. 예. Once Upon a Time 이라는 명작 영화가 있는데 그 영화의 배경으로 나왔어요. 예. 거기에서 어린 시절 나중에 아마 나중에 갱이 되는 한 무리의 친구들의 어린 시절, 예, 갱유되는 친구들의 어린 시절 모습이 나오는데, 한 친구 서너 명이 여기에서 이쪽 길에서 저쪽 길로 이제 횡단해서 가요. 그 장면이 나와요. Once Upon a Time in America에서. 예. 되게 그리고 역사적으로도 스토리가 있고, 그리고 이 view 자체로도 멋있어요. 너무 예뻐요. 지금 그리고 제가 있었던 동안 계속 비가 왔었는데 오늘 너무 감사하게도 이렇게 맑아요. 잠깐만요. 이렇게 vertical로 한번 앵글을 잡아볼게요. 예. 그리고 다시 이렇게 카메라 방향 예, 저 나왔습니다. 아, 왔어요, 여기에. 예, 여기가 Dumbo. 건물 사이로 브루클린 bridge가 보이는 장소, 명소, 관광 명소, 역사적인 장소, 유명한 곳. So, this is the Brooklyn Bridge. 다시 카메라 전환을 해서 다시, 예, view를, 예, zoom out을 해보고, 이 Dumbo 앞에 또 뭐 좌판을 깔고 뭘 하네요. 아, 아이들 craft, 예, kids craft를 하고 있고요. 너무 예뻐요. 네, 여기가 Dumbo. 제가 브루클린 다리 쪽으로 좀 더 가까이 가보면서 찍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사람이 많고요. 날씨도 좋아서 이렇게 사람이 많아요. 되게 진짜 멋져요. 진짜 멋있고 예뻐요. 이 풍경이. 여기 덤보라고 써 있어요. Dumbo Drop. 덤보가 원래 이 코끼리 덤보가 아니고 어떤 문장의 약자예요. 아, 문장이 아니라 어떤 이름의 약자예요.
Down under Manhattan Bridge Overpass의 약자가 DUMBO, 덤보예요. 예. 워싱턴 Street. 너무 멋있어요. Let's zoom out.